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제노아 대 AS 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동안 로마를 상대로는 근소하게 패하는 경우가 제법 있기는 했다. 하지만 제노아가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 득점을 기록한 적은 없어 결국 승리에 필요한 최소한의 공격 성과를 얻는 것 자체는 로마를 상대로 잘 통하고 있지 않는 중. 올 시즌에도 세트피스와 PK를 제외하면 오픈플레이에서 성과가 좋지 못한 상태. 2-2로 비긴 나폴리 전 두 골도 세트피스에서의 골이었다. 루카쿠 마이너스 디발라 투톱의 호흡과 미드필더진의 조화를 갖추는 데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기는 하다. 그러나 투톱의 호흡은 이론상 이상적인 조합이고 오픈플레이에서의 성과는 제노아보다 더 낮기는 하다. 상대가 엠폴리이기는 했지만 7-0이라는 스코어는 쉽게 나오는 것이 아니다. 제노아의 버티는 힘에 고생할 수는 있겠지만 한 골을 넣고 지키는 식의 운영으로 로마가 제노아를 상대로는 꽤 전적이 좋았다. 로마의 승리를 기대해본다. 제노아가 로마를 상대로는 공격을 제법 답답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으나 결국 오픈플레이에서의 난조로 인해서 승리를 잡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 그나마 로마도 미드필더진과 투톱의 조합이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변수라고는 하나, 일단 전력과 오픈플레이에서의 성과는 제노아보다 좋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두 번째 경기 오사수나 대 AT 마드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올 시즌에는 제법 공세적인 성과를 내고 있지만 1차적인 압박 라인이 높아진 탓에 지난 시즌만큼의 수비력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 일단 태클을 당했을 때 공을 탈취당하는 비중이 리그에서 제일 높아. 이 경우 뒷공간이 뚫리는 위험성이 상당한 편. 특히 아틀레티코가 레알전에서 전방에서 공을 끊어내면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해결하는 방식을 채택해 효과를 봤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다. 지난 경기에서는 상대의 하프스페이스 진입을 미리 차단하는 수비로 상대 중앙 공격을 무력화하는 모습, 빠르게 전진해서 오사수나의 높은 수비라인 뒷공간을 공략하는 방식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 물론 오사수나의 공중볼 경합 성공률이 리그에서도 나름 괜찮은 편이기는 하나 아틀레티코는 이 부분에서 2위를 기록, 지난 경기 3골도 모두 헤더로 기록하는 등 단순한 박스 파격으로도 성과를 꽤 봤다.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기대해보겠다.
일단 오사수나의 수비적인 안정감이 지난 시즌보다는 떨어진 상태, 1차적인 압박 라인이 높지만 본인들이 공을 잃어버리는 양상이 너무 많다. 아틀레티코의 압박 능력과 공을 끊고 빠르게 전진하는 양상을 생각하면 아틀레티코가 자신들이 잘하는 역습 상황에서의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